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입니다. <laughs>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날씨가 좀 푸근해요. 아, 이렇게만 하면 좋겠어요. <laughs> 바람 불고 깡깡 추우면은 사람도 힘들고 꽃들도 힘들어요. <laughs> 제가 오늘은 어, 이쪽에 이 아이 너무 예쁜 외목대 저 아이 보이죠? 저 외목대를 사실은 작년에 제가 만든 거거든요. 삽목으로 만들어진 아이예요. 겨울에 제가 삽목을 위로 잘라 가지고 해가지고 또 만들어내고 또 삽목이가 저렇게 크게 만들어지고 그랬거든요. 그리고 원래 예, 좀 반듯한 아이를 하나 사오면은 저렇게 만들기가 좋겠지만은 사실은 저렇게 반듯한 어, 꽃들이 <laughs> 꽃집에서 봐도 농장에 가서 봐도 잘 없어요. 꽃이 피면은 외목대가 얼마나 이쁜지 진짜 반하고 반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겨울에 사실은 음, 외목대를 하나 키워서 만들어 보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또 풍성하게 그 풍성하게 키울 녀석들은 풍성하게 키워야 되거든요. 그리고 외목대, 저는 외목대 한 몇 개 만들어 가지고 정말 예쁘게 꽃을 보거든요. 제가 제 영상에 아리스토하고 리갈캔디하고 이렇게 외목대 올라가는 애들 들어들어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이 겨울에 이제는 안에서 어, 삽목으로 좀 키워가지고 외목대도 만들고 풍성하게도 만들고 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리스토하고 리갈캔디하고 또 오렌지 오렌지하고 같이 섞였어요. 섞여 있는데 얘들 하나씩 하나씩 커가는 대로 겨울 내내 얼마나 더 커가느냐에 따라서 풍성하게도 만들고 외목대도 만들고 그렇게 할 거거든요. 그리고 또 아리스토, 리갈캔디, 오렌지 삽목 해 놓은 것도 아직 많이 있어요. 그 삽목이들이 봄이나 여름 같으면은 벌써 뿌리를 내렸을 텐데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뿌리를 좀 더디게 내리고 있어요. 그 아이들 뿌리 내리면은 제가 뿌리 내린 삽목이들 뿌리 내린 거 또 이렇게 포트에 정식하는 것을 보여드릴 텐데 오늘은 <laughs> 요것처럼 예쁜 외목대 만드는 것과 풍성하게 만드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이렇게 요 삽목이들 중에 부지런히 살펴보니 이 아이는 지금 밑으로 이렇게 순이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엔, 엔젤 오렌지예요. 밑으로 순이 많이 나오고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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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잎마다 지금 새 순들이 다 나오거든요. 요런 아이들은 위로 이렇게 순집게를 해가지고 풍성하게 이렇게 하나의 개체로 만들고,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반듯하게 키가 잘 크면서 삽목둥이, 삽목이거든요. 얘도 여기 이미 목질화가 돼가고 있어요. 여기가 갈색으로 변하면서 나무 갈색으로 변하면서 요 나무젓가락 있어도 보이죠? 여기까지 지금 갈색으로 변하면서 키를 잘 뻗쳐나가고 있어요. 그러면 요런 아이들은 좀 아담하게, 제가 아담하게 작은 외목대로 하나 만들려고 하거든요. 큰 아이들도 그 들어있고 또 크게 겨울에 또 쑥쑥 커버리는 아이들이 있으면은 그 아이들을 또 이렇게 외목대로 만들면 되거든요. 그럼 이 아이는 아담한 작은 외목대를 만들고 그렇게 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이 아이를 지금 밑에 순들이 많이 나오고 풍성하게 이렇게 키우려면은 이 아이는 그냥 순집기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 순집기 할 때 제가 가위 소독을 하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런 알코올로 <laughs> 항상 항상 식물 손질할 때는 이렇게 알코올로 가위 소독을 하고 해주기 바랍니다. 이 가위를 이렇게 끝을 소독을 <laughs> 열심히 샥샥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밑으로 순들이 전부 하나씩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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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잎이 있는 데마다 지금 순들이 하나씩 다 났어요. 요 밑에서부터. 그러면 이 아이는 여기를, 여기가 지금 생장점이 되거든요. 여기를 잘라줘 버리면은, 자, 이렇게 생장점을 잘라줘 버리면은 키는 더 크지 않고 계속 어, 여기도 나오죠. 여기도 잎이 보이죠? 나오는 게 보이죠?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또, 또 여기도 지금 좀 조그만하게 지금 싹이 나오고 있거든요. 요렇게 나오면서 이 아이가 풍성하게 자랄 수 있도록 예쁜 엔젤 오렌지, 엔젤 아이즈 오렌지예요. 그렇게 풍성한 아이를 만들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일단은 제가 이 밑에 요, 요거, 요거 처음에 한 요만 했었거든요. 요건 제가 뜯어 버릴래요. 요만 했던 아이를 하나 삽목하기 위해서 그냥 냅뒀어요. 이렇게 작으면 요건 버려야 됩니다. 냅뒀는데 요 정도 되면은 요거를 삽목을 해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칼로 가지고, 칼을 가지고 자르려고 합니다. 자, 이 칼 역시 이렇게 소독을 싹 해주고, 그리고 여기를 잘 보고 어, 칼 가지고 자르고 난 다음에는 물 안 가고 여기 잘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 줍니다. 물 같은 거 주지 말고. 자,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 아이는 역시 요렇게 요렇게 <laughs> 장갑 빌 뻔했어요. 자, 요렇게 잎을 따내고 잔 이 날개 잎이 있으면 날개 잎을 따내주고, 그리고 여기를 꼬독꼬독 말랐을 때 그냥 요 정도 상태에서 요만큼 흙에다가 살짝 요렇게 꼽아 놓으면은 이 아이 삽목 잘 됩니다. 리갈 캔디하고 아리스토는 정말 삽목 잘 되거든요. 그런데 엔젤 오렌지 야는 조금 조금 까다로운데 그래도 물 관리를 잘 해가지고 삽목할 때 좀 조심스럽게 잘 하면은 또 이 아이도 삽목이 잘 되는 편이에요. 그러면 이제 요렇게 쭉 일자로 제가 이 잎을 이렇게 따내 줬었죠. 계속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서. 자, 요렇게 해서 예쁜 외목대가 되겠죠. 어, 제가 지금 조금 삽목을 하려면은 이 아이를 조금 더 이만큼 더 키워 가지고 하면 되고, 지금 외목대로 이렇게 작게 만들려면은 지금 여기서 생장점을 따주면 되고 그렇거든요. 그런데 한 뼘 안 되어서 아, 이 아이를 조금 더 키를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밑에 잎을 따주고 또 조그맣게 삽목하는 아이 가위를 따내주고 이랬기 때문에 키가 금방 좀 더 클 거거든요. 한 지금 이, 이 아이 키만큼 정도는 키워가지고 한 이만큼 삽목해도 될 만한 키를 요만큼 더 키워가지고 그때 여기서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. 이 지금 이 아이 아니고 요렇게 컸을 때 여기서 자르고 그, 그 하나는 삽목을 하고 그리고 얘는 외목대로 키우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그냥 작은 아이로 잘 키우기 위해서 자르려 했는데 아무래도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서 조금 더 키를 키워야 되겠어요. 정리를 싹 해가지고 키를 좀 더 키워 가지고 잘라서 외목대 만들면서 삽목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리갈캔디, 아리스토, 오렌지 다들 하나씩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음, 외목대 아 너무 예뻐요, 너무 예뻐요 하거든요. 그런데 요렇게 직접 겨울에도 하나 삽목 해가지고 뭐 하나 가지고 좀 불안하니까 이게 이 아이들이 지금 겨울에도 이렇게 크거든요. 제가 지금 다른 아이는 보면은 또 한 뼘 좀 파랗게 요렇게 크는 아이들은 지금 요렇게 크는 아이들은 요 파랗게 지금 크고 있죠. 요렇게 크는 거는 음, 잘 안 보이나 잘?
저 파란 줄기로 요렇게 크는 거는 계속 크거든요. 이거 더 많이 키우지 말고 지금 요 정도에서 한 삽목해도 될 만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크면은 잘라 가지고 겨울에도 삽목을 하면 됩니다. 삽목해 가지고 미리 요렇게 삽목해 가지고 <laughs> 조금 따뜻한데 그 실이나 베란다 햇빛 잘 들어오는데 그런 데 놔두면은 삽목이들도 겨울이라서 약간 더디기는 해도 잘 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예쁜 외목대 만들어 가지고 내년 봄에 예쁜 외목대 리갈캔디, 아리스토, 엔젤아이즈 다 예쁜 꽃 많이 피게 해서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